입니다. <clears throat> 여기에서 x제곱을 t라고 놓으세요. 위에 있는 지수를요. 2x dx가 dt가 되겠죠. 여기다 2 써주고 여기다 2분의 1 써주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clears throat> x제곱이 t니까 얘를 바꿔주는데 t의 제곱, 2의 t가 되는 거구나. x제곱을 t라고 했으니까 2의 t가 되는 거고 2x dx가 dt가 돼요. 그래서 dt. 그런데 이제 x가 0에서 1이잖아. 얘는 t로 바뀌어야 되니까 x가 0일 때 t도 0이고 x가 1일 때 t도 1이 되는 거네요. 앞에 2분의 1 잊지 말아주시면 되는 거죠. 2분의 1배를 한 2의 t에다가 t에다가 1하고 0 넣고 빼는 거니까 2분의 1 있고요. 2-1 되겠습니다. 2번은 lnx를 t로 치환할 거거든. 그래서 lnx를 t라고 잡아주면은 x분의 1 dx가 dt가 되지 않겠어? 그래서 여기 x분의 1 dx 있으니까 좋겠죠? 그래서 얘를 갖다가 t로 전부 다 바꿔서 적어줍니다. 3t제곱이 되고요. 그리고 이게 dt가 되는 거죠, 그냥. 그러면서 x 대신에 2 넣었더니 1이고 2의 제곱 넣었더니 2가 되고 요거를 계산하면 되는데 얘가 t의 3승이잖아. 거기다가 2 넣고 1 넣고 빼니까 8 빼기 1이니까요. 정답은 7이 되겠습니다. 3번은 루트 안에 있는 식을 t로 잡아도 되는데 나는 통째로 루트를 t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체를 t라고 하자. 그럼 양변을 제곱하면은 2x제곱 더하기 1은 t의 제곱이 되고 미분하면은 4x dx가 2t dt거든. 그래서 2 나눠주면은 2x dx 대신에 t dt를 넣으면 되는 거네요. 그래서 루트 통째로 t가 되는 것이고 그리고 x dt가 있는데 여기에서 2 넣고 2분의 1 넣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2x dt가 뭐랑 똑같다? t dt랑 똑같은 거잖아요. 그래서 t dt를 적어주고 앞에 2분의 1은 있어야 되겠는데요. 0 넣으면요. 루트 1이니까 1이고요. 그리고 2 넣으면요. 루트 9니까 3이 되는 거죠. 그럼 이것만 계산하면 되는 거야. 가운데가 t제곱이니까 얘가 t의 제곱, 그러면 3분의 1배 한 t의 3승을 3 넣고 1 넣고 뺄 거고요. 2분의 1 잊지 마셔야겠습니다. 2분의 1에다가 3분의 1에다가 27 빼기 1이니까 26이 되겠네요. 약분해도 3분의 13이 되겠습니다.